지금 이 텐트는 낚시 텐트라고 되어 있는데요. 아, cottent 텐트의 변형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메인 폴대가 두 개가 있고요. 사이드에 세 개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것이 간이 침대고 굉장히 낮습니다. 이것을 저 텐트 안에 이어야 되는데, 어, 지금 저것이 텐트의 모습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텐트 안에 간이 침대가 들어간 상태입니다. 보통은 cot 텐트는 아래에 바깥에 서로 떨어져서 텐트를 피칭하게 되는데 요거는 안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좀 더 따뜻합니다.